봄꽃이 꽃망울을 터뜨리면 섬진강에 황어가 돌아옵니다. 바다에 살던 황어가 알을 낳으러 회유하는 건데요. 섬진강 황어떼의 모습을 김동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함께 보시죠.
봄 기운이 완연한 섬진강에 황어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물살을 가르며 부지런히 헤엄쳐 오릅니다. 바다에서 살다가 삼월 중순부터 고향으로 돌아와 알을 낳습니다. 섬진강의 봄을 알리는 물고기로 유명합니다. 몸통에 황금색 줄이 선명하고 일급수 강에서 부화한 황어는 여름에 바다로 나가 삼, 사 년을 살다가 어미가 되어 자신이 태어난 하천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섬진강 어류생태관은 황어알을 수정 부화시켜 오는 오월 황어 삼십만 마리를 섬진강에 풀어줄 계획입니다.
이게 일급수인 섬진강으로 올라온 황어를 포획하여서 자원 조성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수십만 마리가 섬진강에 돌아오고 있지만 산란 환경이 변화하면서 개체수는 해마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어족 자원을 보존하고 어민 소득 향상을 위해 황어 방류 사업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태어난 하천으로 다시 돌아온 황어가 섬진강의 봄을 알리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